어, 한산한 제 부스를 보다가 주변을 둘러보면 와, 스스로 위축도 되고, 네, 그렇더라고요. 어, 네, 안녕하세요. KIM-HEON입니다. 오늘 이번에도 네, 또 서울로 왔습니다. 일단은 좀 화면에서 많이 달라진 게 있죠. 네, 머리 깔끔하게 네, 정리하고 왔습니다. 음, 요 관련해서 얘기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, 일단은 제 부스, 제 부스 소개 여기고요. 네. 그동안 여러가지 신상 굿즈들도 네, 준비해왔고요. 음, 아, 항상 떨립니다. 네. 목, 금, 토, 일 이렇게 사 일 동안 또 어떤 일들이 생길지 또 기대가 되고, 제발 유튜브각, 릴스각, 쇼츠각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힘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지난번처럼 종이 가방으로 좀 영업을 하려고 했, 하려고 했는데 다들 그 주최사 측에서 제공한 가방을 들고 다녀서 이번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아쉽다. 안녕하세요, 맹꽁씨입니다. 인형 한번 만져보고 가세요. 만지는 건 공짜. 네, 그럼요. 인형 한번 만져보고 가세요. 만지는 건 공짜. 맹꽁씨 인형입니다. 저항감이 좋아서 스트레스 받을 때 날 괴롭히는 누군가가 있다, 이렇게 꾸깃꾸깃 스트레스 풀면 돼요.
불쌍해요.
아, 하지만 꾸깃꾸깃해도 귀엽죠? 천천히 둘러보고 또 와요. 안녕하세요. 인형 한번 만져보고 가요. 만지는 건 공짜. 여기도 카메라 있어. 근데 여기도 카메라 있어요. 예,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참 이런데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아, 안 하려고 해도 계속 남들과 비교를 하게 돼요. 이렇게 보면은 저쪽은 사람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. 음. 어, 저랑 이제 남들을 계속 비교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고 싶지 않아도. 네. 비교를 안 하려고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게, 어, 한산한 제 부스를 보다가 주변을 둘러보면 또 저쪽은 사람들도 많고 이런 것들이 눈에 들어온단 말이에요. 이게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눈에 보이니까 와, 스스로 위축도 되고, 예, 그렇더라고요. 근데 한편으로는 이 비교라는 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게끔 할 수도 있더라고요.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은데, 나보다 더 잘 되는 부스 상대방을 보면서 시기 질투하는 비교를 하게 되면 발전도 없고 제 멘탈도 무너지고 망가지게 되고, 반면에 이 비교라는 것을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별거 없더라고요. 저 사람은 왜 잘 되지? 잘 되는 이유가 뭘까? 그냥 단순히 그 현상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이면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분석하게 된다는 거죠. 그러한 것들이 하나하나 쌓이면서 나 스스로가 발전하게 된다는 거죠. 그렇다면 비교를 할 거면 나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비교를 하자. 그리고 성공하신 분들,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성공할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좌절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 비교라는 요소를 굉장히 잘 긍정적으로 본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활용한다는 거죠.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나를 깎아내릴 거냐, 이거는 좌절이겠죠. 그렇지 않고 이 좌절을 극복하고 비교를 어떻게 나에게 도움되는 방향으로 활용하려고 노력하느냐, 이 차이인 것 같아요. 제가 선택한 이 길을 꾸준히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다양한 방면으로도 제가 활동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거든요. 이 모든 것들은 저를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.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인형 한번 만져보고 가세요. 만져보는 거 공짜. 스트레스 볼 키링이거든요. 어머 어머, 저항감이 좋죠. 네. 스트레스 받을 때 꾸기꾸기 쭈압쭈압 하면은 좋아져요. 네. 어, 혹시 가방 안 필요하세요? 종이 가방?
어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아, 손이 불편해 보이시는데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혹시 종이 가방 안 필요하세요? 담아다 필요하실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필요하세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